음, 어젯밤에 밤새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애들한테 뭐 먹어? 어디서 살아? 어. 그림으로. 음. 그래서 또 동물 스티커를 사라. 뽀로로. <laughs> 아, 이걸 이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
어, 맞아.
원숭이랑 훨씬 더 가깝게 생겼었어.
네.
온몸에 털이 엄청 많았다?
코가 있고 이빨이 이빨이 납작해요.
응. 이빨이 원숭이.
근데 옷을 왜 다 입고 있지?
어, 그러니까. 지금이랑 굉장히 다르지, 그지?
봐봐, 저 사람은 팬티 입고 있잖아.
어, 팬티만 입고 있지.
동물들은 옷을 입어, 안 입어?
안 입어요.
안 입지?
네.
근데 사람은 옷을 입었어요.
입어요.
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몸에 털이 막 빠지기 시작했거든? 근데 다른 동물들은 털이 많으니까 따뜻하잖아.
겨울이 되면 추워요.
맞아. 너무 추워서 그 동물 가죽들을 가지고 탁탁탁탁 돌 같은 걸 쳐서 평평하게 만들어서 걸쳐 입었어. 그래서 지금처럼 예쁜 원피스도 없고 예쁜 티셔츠도 없고 가장 몸에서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옷으로 가리는 거야.
가려요.
움직이면서 돌아다니면서 어, 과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식물들, 그 다음에 동물들을 잡으면서 다닐 수밖에 없었어.
찾아요.
큰 동물을 잡기는 힘들어요.
때려도 물려요. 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먹어야 되니까 작은 동물들, 토끼 같은 애들 있지?
커다란 하마 같은 동물. 네.
그런 동물들 어, 먹으면 안 돼.
때려도 어떤
샐러드! 처음에는 작은 동물을 이렇게 잡았을 거야. 돌을 탁 던져. 그 돌에 맞았을 거 아니야.
네.
그럼 걔가 아파서 못 움직여.
네. 도
그때 탁 잡아요. 돌을 썼다 해서 이 시대를 우리는 석기 시대라고 불러요.
잡아요.
신석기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특별한 집을 짓고 살지는 않았어요. 바위 그늘이라든지 동굴 같은 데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살았던 거야. 그러다가 동굴 주변에 먹을 것이 떨어지면 다른 곳으로 이동했어요. 자, 근데 바다와 강에는 뭐가 살아요?
물고기
맞아. 커다란 동물을 잡지 말고 어디 가서 살자? 물고기가 많은 바닷가에 가서 살자.
바다.
이렇게 된 거예요.
바다나 강.
지금 우리는 어디 살아?
아파트.
아파트. 근데 옛날 사람들은 살았던 데도 달라. 제일 처음에는 동굴에 살았잖아. 근데 바닷가 근처에는 그렇게 동굴이 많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어, 사람들은 이 지역에 살면서 집을 짓기 시작을 했어. 자, 이번에는 우리 신석기 시대 때 사람들이 살았던 집을 만들어 볼 거야.
여기 이 움집에서 사람들이 살았는데 석기시대 때부터 썼던 불을 한 가운데 이렇게 넣어놓고 그 주변에 식구들이 둘러앉아서 불도 쬐고 그 다음에 음식도 만들어 먹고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런 집들이 되게 많았다? 되게 많아서 어, 이렇게 마을을 이루면서 이렇게 살게 됐던 거예요.
같이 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족 단위로 살다가 예준이 오빠 같이 놀자 이러면 어 그래 알았어, 바닷가 가서 놀자. 친구들이랑 같이 물놀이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그리고 바닷가 가서 조개도 줍고 그랬대. 내가 분명히 저기에 먹고 버렸는데 거기에서 뭐가 나네? 거기에서 또 다른 식물이 나고 식물이 나고 식물이 났던 거야.
씨앗이었죠.
어, 그치. 씨앗을 심게 되었던 거야. 아, 우리 먹을 걸 굳이 구하러 다니지 않아도 되겠다. 어디에서? 여기에서 계속 씨앗을 뿌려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네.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어, 한 동네에 정착해서 살게 돼요. 그게 바로 신석기 시대예요.
신석기 시대입니다.
이 곡식들을 그릇에 넣고 물을 넣고 끓여. 죽이 되기도 하고 어, 쪄서 만들면 떡같이 되기도 해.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먹고 살아. 그 그릇 이름이 토기라는 거야. 토기. 그래서 우리가 아주 작은 사이즈의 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지렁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만큼이요?
어, 지렁이를 여러 개를 만들어 주세요.
근데
짠!
우와, 우와.
근데 봐봐. 불을 만나면 깨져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숨구멍을 만들어주는 거야.
엄마, 나.
어떤 모양으로 그래도 괜찮아. 빗살무늬 토기는 무늬가 엄청 다양하대. 이렇게 곡식이 나는 거를 또 뽑아서 어디에? 그릇에 넣어서 들고 와서 여보 곡식을 가지고 왔어요. 맛있는 밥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봐봐.
어, 그치. 냠냠냠 식구들이 움집안에서 밥을 해서 먹는 거야.
엄마 이거 봐봐. 어, 아빠 전화기에 게임.
윤경아.